안녕하세요. 포장기계 제작의 자존심 이지팩입니다. 30년의 노하우로 제작한 이지팩 스틱 포장기계는 국내에서는 가장 오래되고 우수한 인력과 기술력으로 수많은 고객들이 찾고 있습니다. 1열 스틱 포장기계 뿐만 아니라 다양한 다열 포장기계를 만들고 있으며 액상, 겔, 분말, 환, 견과류까지 다양한 스틱 포장기계를 제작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지팩은 고객을 최우선으로 생각하고 사용자 중심의 보다 완벽하고 사용하기 편한 스틱 포장기계를 개발하고 제작하고 있습니다. 언제든지 전화 주시면 성심성의껏 상담해드리니 전화 주세요.
제 없이 앞으로 안 돌아가요? 네? 앞으로 안 돌아가요. 요걸 딱 해놓고 때는 여기 있는 거 요거 관련해 갖고 여기 두 개가 있잖아요. 이거는 제일 중요한 게 한 개 깔아서 이 온도 차가 저거랑 나는 거예요. 내가 센서를 갖다 여기다 놓으면 온도가 되게 높아져. 여기서 건드셔야 될 건 만약에 수동으로 요거 조건 이게 아닌데요. 위에 다이소 없어도 될 것 같지 않나요?